피부과 시술은 부담스럽고 기초 화장품으로만 관리하기에는 피부 고민을 제대로 해결해주지 못해 home care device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요즘은 특히 4세대 뷰티 디바이스로 각광받으며 빠르게 시장 파이를 넓혀가고 있는 LDM 시술을 대체하는 가정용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 제품들이 강세를 보입니다. 소비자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위해 부쩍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에 대해 카이스트 졸업 후 의료기기 개발만 11년 차인 카이스트 백팀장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이스트 졸업 후 의료기기 전문기업 개발팀장 11년 경력의 뷰티 디바이스 집중 분석기. 우선 LDM의 원리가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LDM은 두 가지 이상의 교차 초음파가 열 충격 단백질을 활성화시켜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유도하는 의료기기입니다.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나 탄력, 광채, 보습을 개선해주기 때문에 연예인들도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필수로 받는 시술입니다. LDM은 효과는 좋지만 자극은 거의 없는 수준으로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데요. 임산부도 사용이 가능한 유일한 피부과 시술이기 때문에 자극에 관해서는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LDM의 원리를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웨이트를 하면 몸에 근육이 생기며 더욱 건강한 몸이 되듯이 얼굴 피부 속 진피층의 세포를 운동시켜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비교할 LDM 기기 종류는 쿼드쎄라, 테라웨이브, 부스터소닉, 더글로우입니다. LDM device 중 가장 많이 언급되는 대표적인 네 디바이스를 빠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 공식 홈페이지의 최저가 기준 쿼드세라는 92만 9,600원, 테라웨이브는 204만원, 부스터소닉은 48만원, 더글로우는 99만 9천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 구성품을 기준으로 모든 제품은 본체, 충전선, 사용 설명서를 기본 구성으로 하고 테라웨이브와 더글로우는 충전 전용 거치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LDM 교차 초음파 기술은 구현이 어려워 생산 원가가 타 뷰티 디바이스에 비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뷰티 디바이스 중에서도 가격대가 높은 편인데요. 네 가지 제품 중에서는 부스터소닉이 가장 부담이 적은 가격대를 보였습니다. 우선 모드 설명 전 주파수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많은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들이 3, 10MHz로 주파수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초음파의 원리 때문입니다. 초음파 주파수의 특징은 헤르츠가 낮을수록 피부에 더 깊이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내 주파수 중에서는 1MHz가 가장 피부 깊숙이 들어가고 19MHz가 가장 얕게 들어가는 것이죠. 얼굴 피부 속 진피층의 시작과 끝점을 타겟하는 주파수가 3, 10MHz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방울 초음파 디바이스는 3, 10MHz를 필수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낮은 주파수일수록 흡수를 통한 탄력 개선, 높은 주파수일수록 피부 표면층에 작용하여 피부결 개선을 돕습니다. 테라웨이브, 부스터소닉, 더글로우는 3, 10MHz로 구성되어 있고 쿼드세라만이 유일하게 1, 3, 10, 17MHz로 사중 주파수 구성을 하였습니다. 참고로 시중 피부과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LDM 같은 경우에는 1, 3, 10MHz로 주파수가 구성되어 있고 가장 최근에 발매된 기기인 LDM 트리플 골드 같은 경우에는 1, 3, 10, 19MHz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쿼드세라는 모드 1부터 4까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각 모드에 해당하는 주파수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가지 주파수로 모드를 다양하게 배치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테라웨이브는 water, lifting, tone-up, special, auto 모드가 있습니다. 테라웨이브는 모드별로 메인 주파수와 서브 주파수가 있습니다. 부스터소닉은 white, green, blue 모드가 있습니다. 화이트 모드와 그린 모드는 모두 이중 주파수로 구성되어 있지만 3MHz, 10MHz의 메인, 서브 주파수라는 특화된 집중 주파수 모드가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더글로우는 focus, inner, tension 모드가 있습니다. 더글로우는 12분 중 6분, 6분을 앞뒤로 나눠 주파수를 다르게 배치한 점이 특징입니다. 모드 개수는 쿼드세라는 4개, 테라웨이브는 5개, 부스터소닉과 더글로우는 3개로 이루어져 있어 여러 개의 모드와 피부 진단 기능이 포함된 오토 모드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테라웨이브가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주파수는 1초당 진동하는 횟수입니다. N헤르츠는 1초당 N번, N메가헤르츠는 1초당 N100만 번 진동합니다. 이 초음파의 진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활성화하여 궁극적으로 피부 건강을 증진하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LDM은 교차 주파수가 기본 원리인 만큼 주파수의 움직임이 핵심입니다. 효과를 좌우하는 데는 주파수 수치의 종류와 그 수치가 얼마나 정밀하고 일정한지, 파형이 얼마나 정교한지의 네 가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앞서 말했듯 쿼드세라는 1, 3, 10, 17MHz의 네 가지 주파수를 사용하고 다른 세 기기는 모두 3, 10MHz의 두 가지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쿼드세라도 LDM과 동일한 19MHz를 구현하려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술적인 한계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제품의 주파수 수치는 오차범위 0.1 미만으로 정밀했고 일정했습니다. 그러나 파형의 정교함에 있어서는 모두 다른 결과를 보였습니다. 보통 초음파의 파형이 사인파의 물결 모양에 가까울수록 정교하다고 봅니다. 주파수 파형이 안정적일수록 초음파가 보다 균일하게 전달되어 기대되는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는 의견이 업계 내 존재합니다. 즉, 연속적인 초음파의 변화가 안정적으로 작용하면서 누적적인 효과를 만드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이죠. 주파수 파형이 물결 모양과 가장 흡사했던 기기는 부스터소닉이었고, 더글로우는 흐트러진 물결 모양, 쿼드세라와 테라웨이브는 뾰족한 모양의 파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파수의 모양이 실질적인 효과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연구된 바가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뷰티 디바이스로 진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 이상의 출력이 필수적입니다. LDM은 초음파 주파수 플러스 진동 패턴의 조합이기 때문에 단순한 소비 전력이 아닌 음향 방사력 측정법으로 측정해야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물이 나와도 분출구의 면적에 따라 물의 세기가 달라지듯이 출력은 단순히 소비 전력인 와트로만 계산할 것이 아니라 방사 면적을 나눈 값으로 비교해야 합니다. 즉 초음파가 작용하는 헤드의 면적이 크면 클수록 유효 출력은 사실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우선 소비 전력의 순위로는 더글로우, 쿼드쎄라, 부스터소닉, 테라웨이브 순서대로 출력이 높았습니다. 다만 피부에 작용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실제 유효 출력은 반대로 테라웨이브, 부스터소닉, 쿼드쎄라, 더글로우 순서대로 출력이 높았습니다. 다만 네 기기 모두 업계에서 범용적으로 인정되는 유효 출력 기준을 넘겨 효과가 나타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열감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거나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트러블, 홍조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만큼 반드시 확인해야 할 요소입니다. LDM 시술 디바이스의 초음파 에너지는 보통 함께 사용되는 젤과 같은 수용성 매질 없이 방사되면 공기 중 입자에 반사되고 다시 기기 헤드와 충돌하여 열을 발생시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기기의 온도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사용할 때와 같이 디바이스 헤드를 피부에 접촉한 채로 측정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쿼드세라의 경우 27.1도에서 31.6도, 테라웨이브의 경우는 26.9도에서 33.3도, 부스터소닉의 경우 27.3도에서 29.0도, 더 글로우의 경우는 27.1도에서 32.4도로 각각 4.5, 6.4, 1.7, 5.3만큼 증가했습니다. 피부에서 전도되는 열로 인한 온도의 증가율을 감안한다면 기기에서 발생하는 열감은 대체로 준수했습니다. 열감에 있어서는 부스터소닉이 가장 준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임상은 소비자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를 과학적으로 검증하는 자료이며 식약처로부터 검증된 시설에서 진행됩니다. 쿼드세라는 모공 면적, 깊은 주름, 3D 입체 tightening, 피부 치밀도를 포함한 9종의 임상을, 테라웨이브는 붉은기 완화, 피부 진정 효과, 피부 brightening, 피부 광채를 포함한 15종의 임상을, 부스터소닉은 히알루론산 생성, 콜라겐 생성, 피부 층별 보습, 피부 광채 보습을 포함한 총 19종의 임상을, 더글로우는 광채 개선, 피부 보습, 피부 탄력을 포함한 총 7종의 임상을 보유했습니다. 기기마다 임상 기간과 기간 내 사용 빈도가 상이하기 때문에 단순히 임상 결과만으로 효과를 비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같은 항목의 임상 실험을 진행하더라도 이를 마케팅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임상 결과값이 나타내는 정보의 기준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 면에서는 준수한 출력, 열감과 함께 물결 모양의 주파수 파형, 19종의 임상 자료를 보유한 부스터 소닉과 네 기기 중 유일하게 4중 주파수를 구현한 쿼드세라를 추천드립니다. 모든 피부과 기기는 최고의 효과를 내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 권장 사용 시간이 정해 있습니다. 아무리 자극이 없는 LDM device라고 해도 권장 시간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쿼드세라의 경우엔 10분, 테라웨이브의 경우 타 모드는 3분, 스페셜 모드는 6분, 부스터 소닉의 경우 15분, 더글로우의 경우 12분을 권장 시간으로 설정해 두고 있습니다. 효과성 측면에서 권장 시간에 따른 차이는 없지만 테라웨이브가 3분, 6분으로 빠르게 끝낼 수 있어 편의성이 좋았습니다. 자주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LDM device 특성상 배터리 지속 시간이 짧다면 제품 편의성에 치명적일 수 있는데요. 사용할 때마다 충전을 해야 한다면 결국 손이 자주 가기 어렵습니다. 권장 사용 시간을 기준으로 쿼드세라는 3500mAh로 19번, 테라웨이브는 800mAh로 11번 사용, 부스터 소닉은 1300mAh로 10번 사용, 더글로우는 8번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제품이 매일 한 번씩 사용해도 일주일 이상 사용할 만큼 준수한 배터리 용량을 보여줍니다. 테라웨이브와 같이 더글로우도 거치대를 통해서 충전을 하는 형태이고 쿼드세라와 부스터소닉은 본체에 바로 충전을 하는 형태입니다. 거치대에서 충전을 하는 방식은 거치대에 충전선이 꼽혀있는 상태에서 본체만 놓으면 되기에 매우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동시에 거치대가 있어야만 기기 충전이 되기 때문에 여행 갈 때 휴대성이 아쉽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칫 잘못하여 충전 cradle을 잃어버리면 기기를 아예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곤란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각 기기의 무게는 쿼드세라 221g, 테라웨이브 232g, 부스터 소닉 175g, 더글로우 136g으로 더글로우가 무게 면에서는 가장 가벼웠습니다. 쿼드세라와 테라웨이브, 더글로우는 모두 기역자 형태로 헤드와 바디 각도는 110, 125, 110도이었으며 부스터소닉은 일자 형태입니다. 사용 시 손목이 꺾이지 않는 기역자 형태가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손으로 감싸쥐는 부분의 두께는 쿼드세라 13cm, 테라웨이브 13cm, 부스터소닉 8cm, 더글로우 10cm입니다. 테라웨이브와 쿼드세라가 타 기기에 비해 두꺼웠는데요. 손이 작은 여성분들의 경우 기기를 잡는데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편의 면에서는 배터리 용량과 사용 가능 횟수를 감안하면 쿼드세라가 기능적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실사용에서 가장 크게 체감되는 제품 무게를 감안하여 더글로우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가정용 LDM device를 구매할 때는 다음과 같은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정용 디바이스는 안정성이 특히 중요하며 주파수가 정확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출력이 확보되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사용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LDM device 특성상 손이 자주 가지 않으면 비싼 돈을 주고도 효과를 제대로 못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 직관성과 사용 편의성이 뛰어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마케팅 비용이 가격에 많이 녹아있는 뷰티 디바이스 시장에서 고가의 제품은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피부 상태와 사용 목적에 맞는 기능을 갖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기능으로 가격이 높아진 제품보다는 필요한 기능에 집중한 제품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기기 중 저 백팀장이 특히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부스터 소닉과 쿼드세라입니다. 부스터 소닉은 48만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19종의 임상 데이터, 사인파와 거의 비슷한 정확한 주파수 파형, 준수한 출력 등 핵심 성능에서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며 가성비 면에서 매우 우수한 선택지입니다. 다만 바디와 헤드가 일직선 형태여서 셀프 사용 시에는 약간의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쿼드쎄라는 4가지 주파수를 모두 구현한 유일한 제품으로 편안한 사용감으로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한 번에 케어하고자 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특히 다양한 주파수의 조합으로 폭넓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고성능 디바이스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가정용 LDM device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제 설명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피부 고민에 꼭 맞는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정보와 함께 더욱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이스트 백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